얘 핵이야, 얘.
아, 이 새끼 뭐야. 아, 뭐해, 쩔어. 진짜 개고방.
폭폭폭. 아, 하나. 오, 왼쪽에 있어요.
어, 하나, 하나.
아,
야, 에롱, 에롱, 에롱 하나.
아, 봤어, 봤어, 나도.
어, 뭐야, 개구, 개구 하나.
하나 더, 개구 하나 더 있어요. 개구 셋, 개구 셋, 개구들, 개구들.
아, 씨.
뭐야, 짤방 하나, 짤방, 짤방 하나.
아이고, 아, 오버했다. 나 렉 있어.
개구 뭐?
쟤 핵이야, 쟤 구삼사, 쟤.
개구 뭐예요, 이거? A로 왔는데, 이거.
쟤 핵이야, 쟤 백 퍼센트 새끼. 너무 빨라, 봐. 너 봤잖아, 니가 방금.
예, 그거 방금 존나 핵이었어요.
아, 폭파!
삐롱, 삐롱, 삐롱.
폭파 때려.
보고 월샷
아, 미친 새끼 폭파. 씨발.
A 한번 뚫어볼게요. 아, 먼저 일단
아, 대문 하나. 아, 반지 하나, 대문 하나.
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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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 반지 하나, 대문 하나 했어요.
아, 되는 거야.
숨어라, 숨어라.
사운드, 삼거리 사운드.
삼거리 왔다. 삼거리 왔다.
컷.
알겠어.
다운, 롱, 사,
롱, 컷. 아, 진짜 이 새끼 진짜 너무 티나게 한다, 이거.
<laughs> 월러라는데?
뭘?
B long 하나.
어, 순하겠지.
뭐야?
개방, 개방, 나이스.
아, 얘, 얘, B방 싸웠거든, B방 쓰나?
야, 이거 같은데?
뭐야, 쌀방 하나. 뭐야, 개그 안 봤어? 세프, 세프대. 아, 오바다.
아,
가 잡어.
뭐야?
째고 있어.
니다 브랩 저건 또 뭔, 뭔 소리야.
일단,
나이스.
A long 하나.
니가 삐봐봐. 아, 쟤 딱 보니까 한국 사람 아니야. 저 한국 사람 아니야.
A, A 베란다 쓰나?
음. 에스오 일로 와봐. 야, 여기.
B방 쓰나. B방 쓰나. 짤포대? 짤포대 쓰나?
스나컷.
나이스.
홀, 홀, 홀. 나,
아, 짤포대 하나 더 있어요. 짤포대 하나 더 있어요.
그럼 이거 B야 뭐야?
B야, B, B, B 짤포대. 아, 뭐, 뭐, 뭐야. 진짜 짜증나, 저 새끼. 진짜 헤드렁크야.
개구.
그래, 니 짤포대.
아, 개구.
아, B, 아, 개구들, 개구방들, 개구방들, 개구방들.
개구방 다. 올, 올, 올.
낙하령 클리어야. 낙하령 클리어. 삼거리 한 거 아니야 이거 혹시 삼거리 한 거 아니야 삼거리?
존나 짜증나. 아니야, 개구방 들어가는 거 봤어요.
A다, A다. A 사운드.
홀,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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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A 서단다.
지금 에스더블유 반지하예요. 반지하 지금. 이렇게 짰나? 아, A, A. 반지하, 반지하.
한색의 반지야.
반지하야, 반지하. 들어가.
지금 돌았음. 지금 빠지는
어.
와, 여기 뭐야?
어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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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낚시.
B롱, B롱.
어디?
A 낚시, A.
B롱, B롱.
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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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아이롱, A롱, A롱이다, A롱. 여기 A롱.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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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씨발 새끼. 또 핵, 핵도 이러겠어 나한테 또. 아.
아, 핵이래, 핵이래.
프레피, shut the fuck up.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아, 삐뽀 가라.
왜, 왜?
패스하라, 패스하라.
됐어요? 어디 봐라. 어디요?
개구.
그런 패스 말고.
A long 하나, 롱 하나.
아.
A long 하나, A long 하나. 반지야, 반지야.
스나커, 스나커.
반지 하나, 반지 하나, 반지야.
야, A야, A, 이거 A야.
A 들어왔어요, A 들어왔어요.
개구.
반지, 아,
아, 개구 하나, 반, 개구 방
아, 뭐, 이 새끼 뭔데?
컷.
아. 형, 개구방, 개구방 하나요. 아, 이 새끼 뭐야. 존나 냄새나. 미친 새끼가.
아, 핵 맞아. 째고 들어와, 일단.
아.
한 번, 한 번 더 있던데?
개구방이었어.
아, 저를
아.
아,
들었는데, 태어질 들었는데, 새끼. 아. I'm fucking flapping, man. Watch it. 아, 열받는다, 진짜. 다 얘기래.
개소리야.
어이구, 잘한다, 스나.
진짜, 진짜 오바다, 이거. 잘하면 다 해결해, 애들이.
A들, A들, A들.
A 둘.
내가 볼게, 개방 막창아.
네?
A, A 들어왔어, 이미?
아니요? 아직. A 롱둘이었어.
지네가 못한다고 지랄이야, 나한테. 기분 더럽게.
쌀방 사운드.
개고방. 개고방 사운드.
내가 보고 있어, 그거 봐.
쌀방 소리 겁내 들린다.
개고 하나 더.
개구랑.
하나 컷.
개구 더,
개고 하나 더 있어요. 두 명, 두 마리 들어갔어.
아, 스나, 스나. 아, 존나 브레이킹 같다.
뭐야, 이거.
대문 아까 나이스.
이거 뭐야?
라스트, 라스트 계삼, 계삼 기다려봐.
아, 이 새끼, 뭐, 뭐야.
사람, 사람, 삐로, 삐로 간다, 삐로 간다, 삐로 간다. 뛰어, 뛰어, 뛰어. 저기 숨어있어 봐.
저 필, 필.
어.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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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서, 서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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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다.
개, 개구 쪽 사운드 아니었나?
설 안 하네. 아, 오른쪽에 있어, 쏘리. 아, 오른쪽에 있네. 아, 에스브이 나 또 그쪽 boosting 해줘, 이 사이트.
네. 어, 보고 있어요, 지금.
야, 브레이크 계속 해야지, 진짜. 한 칸 내려와봐, 어.
영상 뺐어.
아, 패스 둘.
아, 형, 이 새끼 핵이에요, 진짜. 진심. 째고 있어.
내가 좀 베란다다, 지금 나.
B방 사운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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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같아요. B예요.
B,
삐삐삐.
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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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포.
B, B, B 들어왔다. B
이 새끼
홀포, 홀.
들어왔다.
지금 대문 쪽, 대문 쪽, 대문 쪽, 대문 쪽.
B야, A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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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씨.
B 살 때나?
야, 숨어, 숨어.
대문 쪽이.
총소리만 내봐. 총소리 막 내, 너는 막상.
네.
센다. 째고 있어. 또. 안 되겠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야, 가, 야, 가.
들어가.
아, 설대.
개오바야, 저거.
반응속도 비스트인데요, 진짜? 진심으로.
내가 A 가니까 B 가는 거 봐봐. A 쪽에도 부싱 또 해봐. 한번 싸워보게. 아, 오바 못 잡았어, 저거를.
아, A long 있다. 롱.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음. 하나 더 있어요, 롱에. A 롱들, 롱들. A 롱들.
롱돌이요?
A in 두 마리. 저거 째는 거 봐봐, 저거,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여기 째고 있잖아. <laughs> 저, 저건 진짜.
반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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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하.
아니, 아니, 보고 있다가 갑자기 뒤돌아서 째.
이게 뭐야, 이거.
개피, 개피, 한 발, 한 발, 한 발 더, 한 발, 나이스.
아, 이거 다 따야 돼.
한 번 더 부스트, 한 번 더 부스트. 이상해, 얘. 얘 핵이야, 딱 봐도.